자, STG 사십사를 비비화 했습니다. 와우! 안녕하세요, PlaSSo입니다. 오늘은 STG 사십사의 비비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과정보다는 어, 절반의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handguard를 분리하기 위해서 하부에 있는 나사들을 풀어줍니다. handguard를 분리해준 뒤에 고정핀을 풀어준 뒤 한쪽에서 눌러서 반대쪽으로 고정핀을 분리해주면 총열부를 앞쪽으로 분리해 줄 수 있습니다. 십자 나사를 풀어주어 가스블럭이 함께 딸려 나오지 않도록 총열만 잡아서 뽑아줍니다. hop-up 고무가 적용되어 있는 알루미늄 in barrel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도구를 이용해서 좀 강하게 힘을 주어서 잡아 뽑아주면 in barrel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In barrel 고정부는 한쪽 부가 납작한 형태를 취하고 있는 것 같아 보이네요. 비비탄용 알루미늄 inner barrel은 아크로 모형에서 주문했습니다. 외경을 맞춰주기 위해서 마스킹 테이프를 일부 감아줍니다. 기존 in barrel과 적당한 두께감을 맞춰서 마스킹 테이프를 감아준 뒤에 순간 접착제를 조금 발라서 기존 chamber에 in barrel을 결합해줍니다. 자, in barrel을 고정한 상태로 테스트 격발 해보겠습니다. 연발로 격발해 보겠습니다. 와우, 성능 끝내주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in barrel 교체 작업이 완료되었으니까 총열부 결합을 분해의 역순으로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Inner barrel의 흔들림을 막기 위해서 앞쪽에도 마스킹 테이프로 유격을 잡아줄 수 있도록 좀 감아주는 게 좋겠죠. 고정핀을 결합해주고 handguard를 결합한 뒤에 나사를 체결해서 handguard 고정도 마무리해줍니다. 자, 이제 중요한 탄창부 개조를 진행할 건데요. 탄창을 분리한 뒤에 하부 플레이트에 나사를 풀어준 뒤에 플레이트를 제거합니다. 아래쪽에서 위로 올리면 내장 부품을 이렇게 꺼내볼 수 있고요. 비비화가 진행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고정하고 있는 나사를 두 개를 풀어줍니다. 아래쪽 나사를 먼저 풀어준 뒤에 위쪽 나사를 풀어주고 부품을 분리하면은 내부에 포맥스를 부착한 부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비비탄이 들어갈 입구 부분에 포맥스 이티짜리를 부착해 주었습니다. 이 상태로 비비탄을 한번 장착해보면 입구 부분은 비비탄이 딱 맞는 반면에 아래쪽 부분은 아직 공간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 부분에 유에스비 충전선을 일부 잘라서 공간을 메워주는 형태로 비비탄이 급탄부에 딱 맞도록 내경을 좁혀줍니다. 이렇게 하면 탄창 비비화 작업도 마무리가 됩니다. 분해 역순으로 다시 결합을 진행을 해주고요. 플레이트를 결합해준 뒤 비비탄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비탄을 적재할 수 있는 용량이 엄청납니다. 꽤 많이 들어가고요. 탄창을 결합한 뒤에 장전 손잡이를 당겨주면 비비탄이 올라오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너무 오래 당기고 있으면 비비탄이 걸릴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야외에 나가서 표적 사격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비비탄 STG 사십사를 만들게 되었네요. 사격은 연발 모드를 끊어서 사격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엔 십오 미터 거리에서 사격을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연발로 사격해 보겠습니다. 아웃 배럴에 비해서 in barrel이 조금 짧은데요. in barrel을 적당한 길이로 맞추면 조금 더 멀리 날아갈 수 있는 성능을 끌어낼 수 있을 것 같네요. 최초의 돌격소총이라고 불리우는 STG 사십사를 이렇게 수정탄 모델로 만나볼 수 있는 것도 엄청난 기회인데요. 이렇게 탄창과 in barrel 교체만으로 비비탄을 쏠 수 있는 에어소프트 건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게 할 수 있다는 점도 대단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STG 사십사의 비비화를 응원해주신 분들께 감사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